박스. 그렇지. 영호 앞으로 자유롭게. 앞으로 자유롭게. 스톱! 타임! 영호야, 앞으로 하지 말고. 이렇게다가 그러지 말고 편하게. 박스! 그런 느낌으로 풀어봐. 굳이 안 들어가도 돼. 그런 느낌으로. 거리 맞추고. 거리 맞추고. 그렇지, 영찬아. 그렇지. 영찬아, 커브 좀 올리자. 시영이 조용. 자, 타임. 때렸다.
자, 1초 만에 목도리 만든다.
위에서 이제 가려져 있으니까.
정확하지? 손을 안 잡아야 돼.
자, 앞으로 위에 한번 더 주고.
아니다, 그냥 투척을 하는 게.
영찬이는 지금 잘 피해주고 있는데 영호가 이렇게 빠지고 계속 피해주고 있으니까 앞으로 나가야 돼. 박스! 자, 스톱! 다시. 원래 위치로 가고, 원래 위치로 가고. 그러니까 앞으로는 사용하기 시작하면 게임을 효율적으로 풀 수가 있어. 게임을. 그러니까 체력 보면서 잘 돼. 그러니까 이걸 맞춰놓으면 굳이 힘들어. 그냥 시간 다시 가면 그냥 여기서 그냥 툭, 툭, 툭 움직이고. 영찬아, 빠지면서 지금 흔들리는 거 잘하고 있어. 흔들면서 주먹 나가는 거 잘하고 있어. 근데 빠지면서 나온다. 빨리 빠지면서 움직이고. 이거 빠지면서 여기에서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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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줘야 돼. 박스! 그렇게. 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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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. 그렇지. 앞으로 편하게. 영호 앞으로 편하게. 다시. 입술 한번 찔러주고. 그런 느낌으로. 가셔요.
안녕히 가세요.
영호야, 그거 들어간다. 또 들어간다. 들어간다. 그렇지, 그렇지. 잘 봤어.
커버, 커버. 그렇지, 거기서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. 만들어 놓고, 명호 만들어 놓고, 만들어 놓고, 각 잡아놓고 밑에. 그 밑에, 이렇게. 자, 스톱. 영찬이 10초 쉬었다. 네. 다시 10초 쉬고, 영찬 쉬고. 이게 앞손으로, 영찬이도 잘 들어요. 앞손으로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면 이런 그림이 나온다. 그러니까 지금 누가 실력이 높다, 낮다 이게 아니야. 스파링 연습이잖아. 누구든지 발전할 수 있다고. 근데 명호가 오늘 좀 이게 감이 온 것 같아. 무조건 갖다 질라는 게 아니라 그런 잽이 중요한 거야. 찌른다는 게 아니라 이걸로 때린다는 게 아니라 이걸로 먼저 컨트롤이 돼야 돼. 이걸로 해놓고 내가 잽을 갖고 해놓고 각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자기가 들어가는 거야. 다시 해. 영찬 조금만 더 집중해보자. 자, 버스! 다시. 자, 스톱! 고생했어. 명호 내려가고. 앉아 쉬어. 앉아 쉬어.